여기도 멀리 있어. 경남 양산에 있는 카페인데 여기는 일 때문에 부산 갔다가 잠깐 시간이 떠서 내 첫 직장 space연 건축사사무소에서 내가 있을 때 한 건 아니고 내가 이제 퇴사한 이후에 설계를
참.
음,
하신 데라서 우리 전 보스가 하신 데라서 한번 시간이 나서 들려봤지. 여기 굉장히 필지는 넓고 여기 강가에 있는 부지에다가 카페를 설계를 하시더라고.
음.
딱 보면 알겠지만 프랑스에서 유학을 하다 오신 분이라서 그런 느낌이 많이 났던 것 같아.
음. 아, 이 교수님 교회를 너무 많이 봐서 그런지 이것도 이제 교회 같다 느낌. <laughs> 카페인데.
아, 이 교수님.
프, 어, 프랑스 아파.
그치, 그치. 어, 친하셔. 그쪽도 다.
아, 그러시구나.
어, 같은, 같은 학교셔서.
음, 음,
아,
근데 일 층을 왜 이렇게 쓰셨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주- 원래 주차장으로 계획된 건지 모르겠는데, 건물의 일 층을 아예 이렇게 비워 놨더라고. 이 규모에 비해 면적이 작은 걸로 봐서는 여기를 다 뭐 주차장이나 해서 면적에서 뺀 것 같은데, 뭔가 이제 view를 좀 더 적극적으로 보게 하려고 여기를 약간 포기하면서 건물을 들어 올리기 위한 건지, 그거는 나중에 가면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주차장에서 건물 이렇게 삥 돌아서 강변으로 돌아가면 주출입구가 나오고, 어, 오른쪽에 있는 로고가 이 건물의 평면을 형상화한 거더라고.
음.
이런 배치로 보면 이런 모양이고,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요 가운데 이렇게 세모 파여져 있는 데가 포인트였어.
음,
그래서 올라가면 외부에 이쪽은 강 쪽은 아니고 반대쪽을 볼 수 있는 테라스가 있고, 들어가면 이런 모습이야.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카운터가 있고 위로 이런 void들을 지붕까지 쭉 뚫어놓은 공간들로 좀 채광 같은 거를 확보를 했고, 삼각형으로 조경을 약간 해놓으셨고,
공간에 비해서는 조금, 조금 뭔가 작은 느낌이 든다.
음. 들어가서 뭔가를 할 수 있다기보다는 약간 관상용 뭐 이끼 조경 같은 느낌이었어.
음,
마감은 어, 저 정도 자작 합판에 천장은 음, 어, 노출 보수 정도로 처리를 했고, 뭐 인테리어는 나중에 들어보니까 따로 하셨더라고.
음, 음,
여기는 직접 하시진 않고 음, 바깥쪽으로는 강, 강 view가 보이고 안쪽으로는 약간 조경 있는 중정이 있고, 계단 올라가서 위 층에서 보면 이런
음, 음, <laughs> 음,
마찬가지로 외부 테라스들이 이제 지방에 있는 외지에 있는 카페들이 결국은 그 주변 환경이라든가 좋은 view를 강력한 무기 삼아서 공간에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게 대부분인 것 같아요.
음. 잔디 아빠가 보여주는 카페의 규모를 느끼면 일본에서는 요 정도 규모면 다 갤러리들이 좀 있는 것 같아.
음,
갤러리나 미술관,
음, 음.
음,
음, museum exhibition이 있고 거기에 이제 포함된 카페가 약간 요 정도의 규모로 있는 것 같아. 어, 그- 그러니까
이, 이렇게 커?
맞아요.
이 정도의 규모로 미술관이 있고 거기에 부분에 카페가 있는 곳이 항상 이렇게 조망이 좋고 자동차를 댈 수 있는 주차장이 있고 그러지 않고서는 일본에서는 다 조그만 카페들이 많은 것 같아.
아, 거기에 일부가, 음, 그렇지. 음, 음. 뭐 다른 나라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내 생각에는 굉장히 한국 카페의 어, 특징인 것 같아. 그런 대형, 대형 대형 건물에 오픈된 이제 공간 구역에 음, 옥상에도 이렇게
맞아요. 독일에서도 못 봤어요. 대형 카페. 음.
어,
사진 진짜 못 찍지.
음.
다시 말하자면 <laughs>
<laughs>
여기는 이제 남양주에 있는 아유스페이스라는 카페인데 내가 좋아하는 조병수 건축가님께서
아유.
음.
설계를 하셨고 그냥 단층짜리 노출 콘크리트야. 그리고 원래 있었던 원래 있었던 거겠지? 한옥 느낌의 월- 집이 있고 저기서는 약간 무슨 어 뭐 이벤트나 그, 뭐 클래스 같은 걸 좀 진행을 하는 것 같더라고. 마찬가지로 밖에 외부에 넓은 주차장이 있고 이런 출입문으로 들어가면 여기 여기는 아마 직접 인테리어를 하셨을 것 같아.
나 하나 궁금한 거.
음,
이 전 사진에서 지금 이 소방, 이 소화, 이거 높이가 있나?
소방, 어. 음. 음, 높이가 내가 알기로는 바닥에서부터 몇 이렇게 정해져 있어.
근데 지금 이렇게 보이는 곳에 이렇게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건가? 너무 노골적으로 입구에 보이니까.
어, 뭐 있지. 뭐 출입문에서 뭐 몇 미터라던가 뭐 코어에서부터 몇 미터라던가 이런 게 있어.
음, 음, 음,
요- 요거 같은 경우는 글쎄 내가 알기로는 꼭 커버를 저렇게 도, 도장을 유지해야 되는 건 아닌데 글쎄 요거까지는 신경을 덜 쓰신 건지 여기는 이렇게 돼 있네.
음, 음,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 소화전 규격 바꾸는 거나 디자인 바꾸는 거는 굉장히 어렵다고 들었거든요.
음,
음,
아, 그래요?
최근에 또 바뀌었을지 모르겠지만.
도장이랑 그 위에 이제 뭐 텍스트라든가를 디자인하는 것까지는 괜찮은 걸로 알고 있어. 예.
그것도 요 최근에 바뀐 걸로 알고 있거든요. 왜냐면 그
음,
음,
소화전이라고 한글 그 금색으로 된 그 금색 폰트가 있어요.
맞아요.
그거조차도 못 바꾸는 거가 최근까지였던 걸로 알고 있어요.
약간 그 궁, 궁서체처럼 이렇게
네,
음,
위에 딱 꺾여 있고 그런 글씨체.
네.
이 카페는 이 중정 공간이 이제 포인트고 천장 슬라브가 평이 아니야. 이 건축의 아마 컨셉이 이 지형이 이렇게 흘러가는데 그 레벨을 그대로 이렇게 올린 것 같아. 레벨을 건들지 않고 레벨을 이렇게 평지로 만들지 않고 그 레벨에서
음.
아,
그대로 이제 쉽게 말하면 기둥들이 다 같은 높이겠지.
이렇게 지형이 있으면 이걸 그대로 이렇게 올렸다?
응. 어, 지붕도 그 모양으로 이제
어,
아,
올라가. 내부에서도 보면은 이렇게 레- 레벨이 어, 똑같은 레벨이 아니고 중간에 계단으로 내려가서 레스토랑이 있고 약간 그런 형태더라고.
음, 음.
아,
확실히 유리는 예, 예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직선으로 가셨나 보네.
직선으로. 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강변 물이 완전 흙탕물이네.
음. 비가 많이 왔다, 강이. <laughs>
그리고 여기도 엄청 큰 카페인데 여기는 사실 뭐 건축가가 한 것 같진 않고 그냥 고양시에 있는 서오릉이라는 지역이 좀 핫하대.
음,
서쪽에 있는 다섯 개의 릉이라는 지역인데 이- 이름이 붙은 지역인데 그쪽에 이제 식당, 고깃집도 많이 생기고 그쪽 사람들이 많이 가다 보니까 카페도 이런 이런 큰 카페도 생기고 하는데 진짜 커.
어,
천칠백 제곱미터.
그러네. 로고 디자이너한테는 미안한 말이지만 못 읽겠다.
음.
<laughs> 이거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겠어.
<laughs> 저도 똑같은 생각했어.
오, 오, 오리움.
오리, 아, 근데 오리움.
어,
아, 오리움.
음, 음.
아,
여기는 사실 건축가가 한 것 같지는 않고 아마 좀 공간 뭐라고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 하거나 공간 디자이너들이 했을 것 같은데 층층마다 색깔도 다르고 일 층은 이렇게 해놨어.
음, 음, 어,
음, 갈대밭을
와,
신기하다.
어, 실내에다 이렇게 만들어놔서 미로처럼 만들어놔.
인스타그램 스팟.
그쵸. 여기는 정확히 그랬어. 그 외관 사진도 안 찍었어. 그냥 거의 창고 건물 같이 생겨가지고.
음, 어,
또 어김없이 등장하는 void 공간과 계단식 커피
<laughs>
야, 한국이 공간이 크다.
마시는 공간들. 지방에 생기는 거야, 이런 것들이.
음,
도시 외 지역에. 이제 아마 집가도 싸고 정창도
노는 공간이네요, 진짜 말 그대로.
음,
응.
어, 중간층은 이런 컨셉으로 해놨더라고. 약간 수공간과 이렇게 약간 돌, 판석 깔기 해서 디딤돌처럼 해놓고 애들이 이러고 놀아, 돌아다니면서.
음, 음, 음,
요 판석 옆에는 다 수공간이 물이야.
애들이 좋아하겠.
거기서 이제 화장실에 들어가고. 이렇게 좀 어두운 분위기로 만들어놨고, 거기서 한층 더 올라가면 이런
오,
우와.
컨셉을 어, 해놨더라고. 요 발들이 벽 역할을 해서 발들 사이사이에 들어가서 테이블에 앉아서 커피를 마시는 그런 느낌을
음, 음,
저거 재료가 뭐야?
해놨고, 뭐 이거 약간 플라스틱 같은 약간 좀 유연하긴 한 아크릴 같은 느낌이었던 것 같아.
음.
내가 보기에는.
어떻게 고정을 시켜, 어떻게 꼈지?
음.
밑에는 고정을 해놓은 건가?
밑에가 아니야 밑에 고정 어 밑에는 발이야 발.
밑 떠있지?
어, 흔들리는 구조야. 천장에 고정시켜 놓은 거야.
어, 위에다가 걸었구나. 음,
음, 이런 공간도 있고 제일 위층은 이렇게 해놨어. 탱글한
결혼식장 같네요.
힘을 많이 썼다. 음,
인테리어 공간 그 연출에 굉장히 힘을 많이 쓴 것 같아.
음.
그리고 가운데 테이블도 굉장히 큰 약간 이렇게 비정형 테이블인데 중간에 조경이 있고 이런 느낌이야.
음.
쌍은 또 이렇게 꾸며놔서 그렇습니다.
잔디? 잔디가 잔디 위에 있네요, 오빠.
그러니까.
<laughs>
야, 잔디 뭔가 지금, 어,
많이 컸네.
음.
어디, 어디 나가는 느낌인데?
<laughs> 달리기 할 것
<laughs>
귀엽다.
같은 느낌. 인공잔디로. 고 요건 이제 우리 우리 두 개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잔디아빠 앞으로 지금 몇 개 있어? 두 개? <laughs> 오케이.
응. 빠르게 넘어갈게. 이건 대전에 있는 이거 아마 많이 봤을
음. 어,
우와.
거야.
음,
네임리스에서 한 두 동으로 된 카페인데 여기도 수통골이라고 대전에서는 되게 유명한 먹자 먹자골목 아니지 약간 계곡 주변에 있는 식당들로 유명한 데인데 이런 카페가 생겼어.
음,
한 동은 카페고 이 층짜리 작은 동은 호떡집이야.
음.
음,
그래서 가운데 이렇게 조경해놓고 그 위에
아, 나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아.
음,
음, 음, 음,
어 한때 많이 나왔어. 잡지 같은데. 내부에는 아까 그 벽돌 말고 들어간 그 느낌이 내부에 또 스탠드식 그
음.
음,
어, 테이블로 이렇게 돼 있고 이 층 올라가서 보면은
아, 네임리스 잘해.
잘하지 잘하시지.
음,
뭐 곳곳에 약간 난간에도 외부에서 나- 나타나는 그런 형태를 좀 해놓은 것 같고 그리고 이런 느낌이고
음. 재밌게 했다.
그러다 보니까 대형 프랜차이즈도 그런 건축에 좀 힘을 주기 시작한 것 같더라고.
음.
더, 더 북한강 R이 뭔지 모르겠는데 더 북한강 R점인데 여기는 저,
리저브?
리저브인가?
어 맞아 리저브가 있었어.
어, 어, 오.
어 여기 갈게.
저 스타벅스 로고 초록색 아니고 검정색이야?
여기도 글쎄
리저브는 원래 좀 검, 그, 근데 초록색 아니에요?
리저브라서 그런가? 음.
검정, 어, 리저브면
모르겠어. 근데
형태가
검정색일 수 있어.
근데 여기 리저브도 있고 일 층에는 그냥 일반 스타벅스가 있었고
초록색 같기도 하고.
있어.
근데 우리 갔을 때 이제 폐- 그 일반 스타벅스는 폐점하고 리저브만 남겨놓는다고 하더라고.
근데 이건 신축은 아니지, 이 건물은.
신축이야.
아, 그래? 어,
이거 조병수 씨가 설계했어.
아, 그러시구나.
어,
음, 사실, 음,
그러니까 스타벅스를 위, 리저브를 위해서 신축을 하신 거야.
음.
어,
이게 아까 그 아이유 space랑 굉장히 가까워. 근처야, 남양주.
음,
근데 이렇게 큰 카페도 하셨더라고.
음,
여기는 무슨 펫 파크래. 반려견들 데리고 와서 뛰어놀게 하는, 어, 그리고 이렇게 쭉쭉 들어가면은 입구 부분은 이렇게 생겼고, 주차장은 이렇게 생겼고.
아, 그렇구나.
아니, 주차장이,
이런 기둥 좋아하시더라고, 조병수 선생님.
음, 저걸 나도 이번에 논현동에서 만들었는데, 저거 무- 무조건 철제 거푸집으로 해야 되더라고.
이거, 이런. 음,
우리 논, 지금 하는 데서 그 비용 아낀다고 그 종이 거푸집 있잖아.
음,
원형 기둥 만드는.
음, 음.
그거 반 잘라서 했다가 아주 그냥 대차게 울어버렸어. 거푸집.
어, 아,
이런 느낌이고, 여기는 아무래도 대형 프랜차이즈다 보니까 본인들의 아마 인테리어 그런 게 있었겠지?
음,
그래서 아마 인테리어까지는 조병수 건축가님의 느낌은 아니었던 것 같아. 매대 중, 어, 일 층은 이렇게 생겼고, 밖에서 봤던 그 세모 모양 개구부가
부럽다.
음,
안에서는 이렇게 보이는
어.
같은 식자재네, 아까랑.
그런.
네,
저거 저희 집에도 있어요.
어, <laughs>
저희 집에, 저희 집에도 있어요. <laughs> 저게 햇빛을 너무 많이 받으면 오히려 타요.
아,
그래서
음,
아,
실내에서밖에 못 자요.
아,
아, 맞아, 맞아.
그늘이 많이 있어야 돼요. 예.
그래서 여기는 사실 그 건축, 건축물의 큰 대공간이랑 계단 정도를 아마 조병수 건축가님이 디자인을 하시지 않았을까.
음.
왜 인테리어는 좀, 어, 그렇게 인상적이지는
음,
스타벅스.
않은 스타벅스
음.
음.
인테리어였던 것 같아요.
근데 사람들 많이 가겠다.
여기, 나는 평일에 가서 좀 사람이 없었는데, 막 라이딩하는 사람들이나 그런 사람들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군.
역시나 여기도 강을 끼고 있고, 그러니까 무조건 강 있고 산 좋은 데는 이런 카페들이 이제
음,
카페가
자리를 잡는 것 같아요.
저 프레임은 포토존인가?
맞아요.
어, 그런 것 같다.
그런 것 같아요.
어.
음, 저기 앉아서 사진 찍고.
이제 한국에서는 빠질 수 없지.
음. 드- 드디어 마지막이야. 이번 달에 저기 답사 갔다가 또 아니나 다를까 답사지가 이제 카페였는데 여기는 네임리스야, 여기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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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음, 우와.
아, 맞아. 나 이거 에이플, 그 뭐야, 아키데일리에서 본 거 같, 아, 그건
음,
음,
다른 건물이다. 서울에 있는. 근데 저 기둥을 썼어.
음.
저런 제스처.
아니야, 그거는 딴 데야.
다른 데야 또?
어, 그분은 딴, 딴 건축가였던 것 같아.
아, 네미스 아니야 또? 어, 그래.
어.
음, 맞아.
근데 그, 그거 막 몇 층짜리 건물인데 외벽이 다, 외벽이 다 저거고 유리가 그 돌 모양 따라 이렇게 커팅된.
오피스. 맞아. 응, 맞아, 맞아.
음,
근데 그거는 콘크리트 짠 것 같던데? 돌이 아니고.
응, 맞아, 맞아.
그래서 밖에서 보면 저 자연석 같은 거를 하나 놓고 긴 캔틸레버 데크를 이렇게 걸어놓은 것 같고.
오,
근데 여기 실제로 커피를 파는 공간은 저기더라고.
음,
그 약간 땅속에 묻혀있는 공간이어서 이런 문으로 들어가면 이런 매대가 나와.
어?
우와,
음.
이제 이런
와.
맞아요.
게 지금 여기는 유리를 안에 집어넣는데 준야의 시가면은 요거를 이제 짜니까 그니까 이제 거기서 뭔가 차이가 또 있지.
준야는 깎았지. 음, 맞아.
음,
준야의 시가면 어떻게 하는데?
돌이 저렇게 있으면 저 위에다가 글라스를 얹었어 그냥.
돌에 맞춰서 유리를 돌에
어,
아, 아, 아.
맞춰서 잘랐더라고.
어, 그러니까 진짜 그냥 돌 위에 유리가 있는 느낌이 확 들어.
음,
저렇게 껴넣은 느낌이 안 들고. 음,
음.
여기 같은 경우는 어, 이건 유리도 껴넣었지만 어, 노출 콘크리트 안, 안과 밖이 다 노출 콘크리트이기 때문에 아마 중단열을 썼을 거야.
음,
그래서 중간에
음.
아,
단열재를 넣고 양쪽에 그냥, 그냥 근데 이게 나중에 넣는 게 아니라 한 번에 타설을 하는 거지.
아, 그러네.
단열재 세워놓고.
그 부분도 좀 궁금한 건데 일본의 노식 콘크리트 보면은 단열이 전혀 없더라고요.
네. 안 치죠. 추운 데서 살아라. 뭐 이런 거죠. 옛날 집들.
어,
근데 요즘에는 이제 법적으로 쳐야 되니까 치는데 한국에 비해서 단열재가 얇아요.
그러니까 음, 음, 음.
음, 기준이 훨씬 낮은 것 같더라고.
그 지하층의 경우에는 뭐 한 팔십에서 백 두께?
그 준야 이시가미 같은 그런 글라스를 그런 걸 하려면은 그냥 콘크리트에 그렇게 그 그럼 단면을 저희가 그려줄 수가 있잖아요.
음.
네네네.
그러면서 글라스도 똑같이 그 단면을 그려줘가지고 그 제작을 해서 딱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중간에 중, 중간에 단열이 들어가야 되고 이게 레이어가 붙기 시작을 하면은 이격이 생기고 하니까 그게 어떻게 현실적으로 가능할지가 궁금하긴 해요.
저도 단면 디테일을 그 카페를 보진 않았지만 아마 글라스 밑에 단열재 집어넣고 그 위에도 이제 돌로 마감했을 거예요.
음, 음, 음,
네. 그러지 않고서는 요즘 법주, 법률로서는 옛날에 뭐 안도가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에 지은 집이야 뭐 단열 안 쳐도 되지만 지금은 쳐야 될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음,
이제는 쉬 음.
확실히 얇아요. 아, 오십 밀리미터, 오 센티미터. 예.
음,
이런 카페 그 창은 저렇게 프레임이 없어도 돼요? 그 단열의 에너지 뭐 이런 거 안 받아요? 한국은?
봤죠? 다 봤죠?
이중창이나 삼중창
음.
근데
쓰거나 아니면은 예, 라미네이트
아까 여기
이게
쓰면은
보니까 음, 이게 돼요?
유리끼리 맞댄 거, 음,
그렇게 해도 되지 않나? 음, 음,
음, 그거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까지 다 따지지는 않는 것 같아.
음.
에너지 쪽에서.
음,
다 따질 수도
하긴 근데 그
음,
없고,
부분은 유럽보다는 조금 한국이나 일본이나 좀 여유가 있겠다.
만약에 이거를 공론화해서 이게 에너지 성능을 인정받을 수 있냐 없냐를 따지면 아마 못할, 못할 거야. 근데
음,
음,
이거를 자르고 말고까지 관여를 안 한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
음.
음.
여기 가보고 싶다.
음, 뭐, 쭉 넘어가면, 뭐, 콩-
음,
그러니까 여기 되게 좋다.
진짜 홍간지 형님 말씀대로 콘크리트란 하나의 재료를 가지고 어떻게 마감 처리를 하냐에 따라서 물성을 되게 다르게 표현한 것 같아서 굉장히 재밌었어.
음,
뭐, 위로 올라가는 계단은 또 이렇게 올라가면 아까 봤던 그 자연석 같은데 저것도 콘크리트 쪼아낸 거더라고 다.
음. 외부에 요 헤이 체어 진짜 많이 쓰더라, 한국 요즘에.
네, 음,
음,
단가를
다른 거 써야 돼. 더 찾아야 돼. 더 좋은 거
<laughs>
단가를 무시할 수가 없죠.
있을 거야.
그래서 내부도 저쪽 저 뒤에 벽은 굉장히 세게 쪼아내서 질감을 세게 줬고
음.
음,
뭐 이런 느낌의 이거 여기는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은 아담한 카페였지만, 음,
음. 방금 저 콘크리트 벽은 손 많이 갔겠다.
요거 많이, 음,
요거, 요거 표현하려고 어, 신경 많이 썼겠다. 음,
다 정으로 쳐서 쪼아냈겠지.
음. 정으로 치거나 정으로 치는 것도 아니면 물 뿌렸을지도 몰라.
음.
정으로 안 치고
근데 이거 수압 치핑 느낌은 아니야.
그래?
뿌렸다고 얘기 들었어요 그때.
아, 그래요? 수압
어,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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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치핑이에요?
음.
어,
그래.
정으로 친 거 아니고 뿌린 거로 들었어요.
정으로 치면 아마 힘들 것 같아.
응.
음, 그치.
음,
정으로 요런 텍스처는 아니고 밖에 밖에도 그때도 저도 그게 궁금했었는데 이 이거는 뿌린 거라고 얘기 들었어요.
그런가 보다. 예.
음,
음, 수압 치핑 벽이었고, 뭐, 그렇게 생긴 작은 카페였는데, 오히려 규모에 상관없이 진짜 모르겠어. 내가 건축가여서 그렇게 느끼는 건지 모르겠지만, 약간 공간의 분위기라던가, 건축적인 완성도 같은 거는 앞에 대형 카페에 비해서 훨씬 많이 느꼈던 것 같아.
음.
네.
자, 여기, 여기까지입니다.
사진으로만 봐도 음, 느껴진다, 조금.
음.
그런 게.
음,
음.
어, 위에 돌은 그냥 진짜 돌을 위에다 얹어놓은 건가?
음.
그런 것 같아요.
어, 근데 재밌었어,
재밌었어.
근데 어차피 뭐, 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음,
오빠 차례니까.
음, 음,
음, 음, 맞아.
음, 길게 해야죠.
음.
그러니까 너무 재밌게 잘 봤네. 아, 근데 한국 카페들 진짜 넓다. 예전에 테라로사 갔을 때도
그러게요.
음,
진짜 너무 넓어가지고 이렇게 넓은데도 꽉꽉 차는 거 보고 깜짝 놀랐었는데 아직 그런 게 좀,
약간 그런 것 같지 않아요? 약간, 보통 그럼 저런 카페 가면 어- 어느 정도 머물러 있어요? 한두 시간 아니에요?
그렇게 또 오래 뭐, 한두, 길어봤자 두 시간이지, 뭐 거의 한 시간 내로는 나오는 것 같아.
그치, 한두 시간?
잔디 아빠 보여준 건 다 서울 아니고 다 외곽에 있는 카페잖아.
음.
음,
근데 서울에 있는 카페는 죽치고 앉아있는 사람들이 많지.
서울에 있는 카페들은 그런 프랜차이즈가 진짜 많은 것 같아. 특히 스타벅스라든지, 음, 물론 일본에도 많은데, 근데 일본의 경우에는 또 다양한 재밌는 카페들이 많아.
음,
사실 나도 예전에 료코가 일본 도쿄 왔을 때 오히려 료코한테 많이 배웠지.
<laughs>
카페 소스를 너무 많이 갖고 와가지고 그전까지 나는 가던 데만 갔었는데, 어, 어찌됐든 오늘 내가 가- 이제 같이 공유해보고 싶었던 곳은 세 군데를 갖고 왔는데, 첫 번째는 이 블루보틀이야.
음.